자, 십칠 번 y는 삼 엑스 빼기 사의 역함수를 구하는 거래. 음흠. Y는 삼 엑스 빼기 사의 역함수. 자, 우리 두 가지였지. 역함수 구하는 게 뭐뭐 있었어? x는이란 식으로 바꿔라. 두 번째, x하고 y의 자리를 바꾼다. 맞지? 이 두 가지. 자, 그럼 뭐 먼저 할까? x는으로 나타내면 삼 엑스는 사가 넘어가니까 y 플러스 사가 될 거고. 자, x는 삼 다 나눠주면 삼분의 일 y 더하기 삼분의 사가 됐지. 그 다음에 이 x하고 y의 위치를 바꾸면 y는 삼분의 일 x 플러스 삼분의 사가 되는 거지. 자, 위에 답은 x는 삼분의 일 y 더하기 삼분의 사가 되고 두 개씩 바꿔주면 삼분의 일 x 플러스 삼분의 사가 되겠지. 자, 밑에 어, 풀이 과정을 다 적어놨으니까 어, 참고해 주시고.